운전하다 보면 차 안 공기가 답답해질 때가 있죠. 사실 AC 버튼 조합만 제대로 써도 미세먼지를 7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출발 직후에는 내기 순환을 잠시 사용해 실내 공기를 빠르게 식히거나 데워주세요. 하지만 내기를 오래 유지하면 이산화탄소가 급격히 올라가 졸음 운전 위험까지 생기기 때문에 금방 외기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리고 외기로 바꾼 뒤에는 AC 버튼을 반드시 켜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AC가 작동해야 공조기 필터가 외부 먼지를 효과적으로 걸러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히터를 틀 때도 AC가 함께 켜져 있어야 습기와 미세먼지를 동시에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기 그리고 외기와 AC 버튼 온 조합만 기억하시면 차 안 공기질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여기에 1년에 한 번씩 에어컨 필터를 잊지 않고 교체해주는 센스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평소엔 내기와 외기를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